조선일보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아모레 회장 바이오 웰니스 사업 집중 육성. 이번에 76주년 창립 기념일에 메타버스로 행사를 했다고 하죠. 보시는 사진인데요. 아모레퍼시픽이 메타버스로 엮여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 아니고, 여기 보시면 바이오, 더마, 피부와 영역과 건강한 삶을 위한 웰니스 영역을 집중 육성해 나가겠다. 아모레퍼시픽이 화장품만 하는 회사에서 이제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다 이렇게 떴는데, 이것도 뉴스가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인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바이오, 더마, 그리고 웰니스. 화장품에서 이제 다른 것도 같이 엮어서 가겠다 이런 걸로 보이죠. 보시고 아모레퍼시픽 이런 뉴스가 나오면 한번 보시고 뭐 투자를 한번 해서 뉴스 이슈가 되기 전에 매집을 한 후에 이슈가 될 때 팔면 안 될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세요. 이데일리에서 나온 뉴스예요. 현대중공업 오늘부터 청약 시작. 오늘부터 청약을 한다는데, 아무래도 현대중공업이 조금 이슈를 받으면 중공업 회사들도 지금 보시면 거의 바닥이라서, 보시면 중공업 회사도 많이 오른 게 아니거든요. 지금 떨어지다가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한번 장기 투자나 조금 가지고 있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국민일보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라방의 갓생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MZ세대들로 이제 방송도, 라이브 방송도 MZ세대로 모아서 이제 신생 기획팀을 만들어서 GS25에서 운영을 해보겠다 이런 건데, 이번에 25만원씩 그 돈을 풀죠. 제가 볼 때 젊은 사람들은 좀 GS25 아니면 CU 이런 편의점 쪽으로 좀 많이 몰릴 것 같은데, 그 돈을 쓰려고. IBK 리포트입니다. 제가 잘 보이게 하려고 잘라서 들고 왔는데, 여기 보시면 오늘 6일부터 국민의 88%에게 1인당 25만원씩 지급되는, 그게 편의점이나 이런 쪽으로 대형마트 할인행사 쪽으로 많이 몰릴 것 같다 하는 리포트입니다. 면세점 업계 중국처럼만 지원해달라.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좀 도와달라고. 여기 보시면 CU와 하나은행 금융특화 편의점 연다. 아무래도 요즘은 비대면 시대가 되면서 편의점 쪽으로 하나은행이 눈을 좀 돌린 것 같네요. 온오프라인 채널 점포 구축, 고객 데이터 융합, 서비스, 그리고 결제 서비스 공동개발, 서울 송파에 CU하나은행 금융특화 편의점을 오픈했대요. 아무래도 편의점이 좀 강세라는 거죠. 88% 국민에게 25만원씩 푸는 것도 편의점들이 조금 이슈를 받을 건데, 거기다가 하나은행 은행과 특화 편의점까지 연다고 하니까 편의점에 대해서 조금 이슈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죠. 중국 알리바바 시진핑의 공동 부유 위에 18조 납부한다. 지금 아시다시피 시진핑이 이제 집권을 한 번 더 한다고 하면서 공동 부유를 꺼내들었습니다. 알리바바가 이제 눈치를 엄청 보는가 봅니다. 18조를 기부를 한다는 거 보니까 농업과 농촌 개발을 위해 사용한다는데, 이거는 어차피 같은 IBK 리포트에 있던 내용이라서 들고 와봤어요. IBK 리포트에 보면 네이버랑 대웅제약이 합작사 설립, 지움이라는 게 있대요. 4.9% 지분 대웅 주가 급등 이렇게 떴어요. 요 내용도 한번 보세요. 한국판 뉴딜 우수 사례 인공지능 AI 이용 세계 사례 선정. 이걸 쭉 봤는데 뭐 가족, 어르신, 사회 이어주고 뭐 이런 거 쭉 있는데 이게 조금 포인트 같아요. 2021년 3월부터 매달 선정 발표하고 있답니다. 이달의 한국판 뉴딜 선정을 매달 하고 있대요. 이런 것도 매달 찾아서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신 분도 많을 건데 유튜브 까레라이스 채널에 이분 나왔어요. 이시안이라는 분 나오셨는데 아시는 분은 거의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책 읽어주고 이런 걸 하시는 분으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메타버스 시대라는 책을 냈답니다. 내용이 좀 좋아요. 메타버스가 좀 헷갈리시고 메타버스 개념이 잘 안 잡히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한번 이 까레라이스에 가셔서 한번 보세요. 이 책은 더 많은 내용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까레라이스에서만 봐도 메타버스에 대한 기본 개념이 좀 딱 생기실 것 같아요. 내용이 좋더라고요. 키움증권에서 올해 5월 27일날 방송된 이 한봉호 고수님과 AI 인간 대결 요 내용인데요. 컴퓨터가 어떻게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는지에 대한 그런 얘기를 조금 해요. 여기서 한봉호님이 이분이시죠. 이분이 얘기한 게 아니라 이분과 싸운 AI를 만드신 분이 나오세요. 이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AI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데 모든 걸 알려주진 않죠. 근데 이제 어떤 식이다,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된다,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좀 해주시거든요. 혹시라도 뭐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주식하다 보면 프로그램이 사고 있니, 프로그램이 팔고 있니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기본적인 내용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궁금하신 분은 키움증권 채널 K의 2021년 5월 27일 방송 한번 보세요. 9월 3일 날 얘기 드렸던 한샘이 있었죠. 그게 롯데에서 이제 뭐 인수를 하겠다, 뭐 그런 제가 뉴스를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제 9월 6일 오후 5시 조금 넘어서요. 시간 외에 나왔죠. 뉴스가. 보시면 롯데 말고요, 한샘을 LX하우시스도 인수 출사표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좀 이슈를 받았었죠. 근데 이게 당장 한샘이 언제 팔겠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그래서 이 뉴스를 보고 아, 한샘이 지금 사는구나, 한샘을 파는구나, 뭐 그렇게 지금 들어가시면 물렸다는 느낌일 거고, 반대로 아, 한샘이 지금은 안 팔지만 인수하려는 회사가 롯데랑 LX랑 두 개가 있구나, 조금 내가 매수를 해두고 시간을 조금 버티면 좋은 날이 오겠구나라는 생각을 장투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뉴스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들어와서 난 한샘이 발표하는 그 시간까지 그냥 장투처럼 버틸래 하는 분들은 떨어지든 흔들든 크게 신경 안 쓰시겠죠. 목표 기준이 있으니까요. 내일 뵐게요.